반갑습니다. 이번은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블유이에이를 놓고 한 삼 년 전에 우리 교단에서 치열한 토론을 해서 답변이 나지 않았는데요. 어, 최근에 다시 이러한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어, 더블유이에이 총회를 어, 사랑의 교회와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어, 개최하면서 다시 어, 이러한 논란이 어, 촉발된 것 같습니다. 참, 어, 유감스럽다 이러한 생각을 하고, 또 두 교회가 위력이 대단하구나. 어, 세계 대회 총회를 열 정도로의 어, 경제력이 있는 그러한 교회구나, 이러한 음, 생각을 해봅니다. 세계 대회를 열 정도로의, 개최할 정도로의 그러한 그 위력은 상당한 위력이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경제가 재정이 소요되는 그러한 행사가, 행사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얼마가 소요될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세계 대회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재정이 소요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것 이전에 우리들은 이 더블유이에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좀 개략적으로 이해하는 것을 지금 영상으로 담아 봅니다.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는 우리 교단의 박영규 교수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많이 어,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더블유씨씨, 그 다음에 아이씨씨 이 세 개를 해서 더블유이에이는 중도니까 좋다. 이게 극우나 극좌를 피한 중도니까 우리가 취할 그러한 스탠스다, 이렇게 말하는데 상당히 당황스러운 주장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먼저 이제 아이씨씨를 우리 교단이 들어간 적은 없어요. 제가 기억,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아이씨씨를 창립한 칼 맥킨타이어 박사님의 재정 지원은 합동교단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래도 이 아이씨씨에 들어갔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계속 아이씨씨를 범주화 시키니까 이건 참 이해할 수 없는 범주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아이씨씨 범주에 들어가 있다고 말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더블유이에이가 과연 정말 중도냐 이렇게 봤을 때 어, 뭐 주장하기는 뭘 중도라고 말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의 가치가 무엇이고 어, 중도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면 되겠죠. 저는 이제 공부를 하는 사람으로서 정확한 자기 가치를 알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성경무오 더블유이에이는 성경 무오의 유효성이 없는 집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WEA 대표가 영상을 할 때 inerrancy라고 하는 것을 브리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놀랐어요. 왜냐면은 어, 더블유이에이는 성경 무오가 statement에 없거든요. 그런데 총재가 우리들에게 발표할 때 inerrancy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니까 놀랬고, 그래서 아, 왜 그럴까 이 조사를 해봤는데 그 대표는 신사도주의자였어요. 신사도주의자는 성경 오류 사상을 갖지 않는 그런 사상인데 그런 사람이 이렇게 말하니까 정말 뭘 하자는 건지 이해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성경 무오는 아주 그 저는 이제 성경 무오를 신봉하는 그러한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성경 무오를 신봉하지 않아도 저는 이제 크리스천으로 교제를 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성경 무오를 신봉하는지 신봉하는지 하지 않는지는 정확히 해야 되는데 더블유이에이는 성경 무오를 신봉하지 않습니다. Statement에 정확히 있어요. 우리는 성경 무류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오가 아니라 무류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저는 중도가 있기를 바라는 사람인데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ECT 문서라는 게 있습니다. Evangelical Catholic Together라고 하는 문서예요. 이 문서가 Evangelical 복음주의와 카톨릭, 로마 카톨릭과 together를 하겠다라고 선언한 것이 천구백구십사 년 일이더라고요. 오래전에 이미 evangelical은 미국 evangelical은 어, 로마 캐톨릭과 together 하겠다라고 어, 선언을 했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제임스 패커도 서명을 해가지고 약간 논란이 되기도 했던 문서가 이 ECT 문서입니다. 그러면 이 더블유이에이가 복음주의라고 하는데 이미 ECT 문서에 서명한 상태 아닙니까? 그러면 로마 카톨릭과 together 함께 하겠다고 선언한 것인데 그걸 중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이미 이 두 개의 clustering이 이 ECT 문서로 하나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더블유이에이가 중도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뭐 나쁘진 않겠죠. 그러나 더블유이에이가 성경 무오성을 견지하느냐?
그리고 statement를 일단 바꿔야 되겠죠. 그리고 정확한 것을 말해야죠. 더블유씨씨와 더블유아이씨씨를 대조하는 것은 카테고리 범주화의 오류입니다. 매우 무례한 것이죠. 우리 목사님들 한국교회를 호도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아, 참 어떻게 봐야 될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 더블유이에이는 성경 무오가 없고 ECT 문서에 서명한 그러한 어, 운동의 지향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교단의 대형교회가 단독으로 결정해서 수행한다고 하는 것은 저로서는 상당히 좋지 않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이에이가 한국교회에 새로운 뭐 반향을 줄 수는 있겠죠. 그러나 성경 무오에 대한 반향은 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ECT 문서에 역행하는 반향은, 반향은 줄 수 없다는 것이죠. 많은 숫자가 성경 무오를 거부할 수 있고 많은 숫자가 ECT 문서, 천주교와 투게더 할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영향력, 영적 분위기는 나올 수 있겠죠. 그것을 이제 원하시는지는 아닌지는 그것은 이제 또 다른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더블유이에이가 놓고 한국교회가 다시 이렇게 술렁이는 모습을 보면서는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도하기를 힘써야 할 그러한 교회고 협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도하기를 힘써야 할 것인데 이러한 어, 소모적인 논쟁들이 일어나는 것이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는 좀 더 모두가 다 긴밀하게 이해하시면 좋겠고 더블유이에이 측에서도 정확한 정보를 제시해줘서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좀 왜곡된 정보를 주어서 우리들에게 왜곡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면 하는 것이 좋지 않겠다. 이러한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